밤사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뉴스를 살펴보는 실시간 e뉴스입니다. 인터넷 쇼핑몰 지마켓에서 고객 정보가 도용돼 무단 결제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지난달 29일 지마켓 고객센터에 구매한 적 없는 모바일 상품권이 결제됐다면서 결제 취소를 요청하는 문의가 잇따라 접수됐습니다. 피해 고객은 60여 명, 한 사람당 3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피해를 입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지마켓은 피해를 줄이기 위해 즉각 개인정보 인증 강화 조치를 했다며 내부 점검 결과 해킹 흔적은 없는 걸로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지마켓 관계자는 외부에서 취득한 고객 계정 아이디와 비밀번호 등을 도용해서 결제한 사고라고 주장했습니다.